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타로카드 호수쌤입니다. 2018년도 마지막 12월달 별자리별 운세를 보려고 합니다. 카드는 이렇게 세 종류의 카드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Before 타로카드, 모건 그리어, 애프터 타로카드 이렇게 세 종류의 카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카드 스프레드 해볼게요. 2018년도 12월달 염소자리 분들의 운세입니다. 염소자리 분들은 이번 달에요, 뭔가 내가 결정을 하고 움직여야 되는 그런 카드가 제일 먼저 나왔네요. 계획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이번 달에는 그 계획대로 밀고 나가시기에 굉장히 좋은 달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 계획이 누구와 함께하는 일이라고 한다면 함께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뭔가 하는 일에 대한 금전적인 어떤 보상이 완벽하게 있을 수 있는 그런 달임과 동시에 어떤 일을 성취해 나가는 데 있어서 그 성취에 대한 결과물이 금전으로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뭔가 일을 계획하고 계신 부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 부분이 전체적으로 나의 물질적 풍요와 연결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한 단계 한 단계 천천히 절차를 진행하신다면 금전적인 이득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그런 달이라고 보여집니다. 공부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현실적으로 내 손에 쥐어지는 게 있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시험이라든지 어떤 승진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준비하시면서 공부를 하신다고 한다면 그 이번 달에 하는 공부는 결과적으로 내가 무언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공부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전문가가 되기 위한 길, 아니면은 자격증을 위한 그런 공부, 어떤 승급, 승진, 대학에 가는 거 이런 부분에 공부를 하고 계신 분들은 이번 달에 결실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목표하셨던 바를 이룰 수 있는 좋은 기운이 보여집니다. 가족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이번 달은 내가 조금 많이 참고 가족들을 조금 바라봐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게 좋다 이렇게 나옵니다. 너무 가족분들과 대립선상에 있으시는 거는 안 좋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연인이 있으신 분들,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데이트를 하실 수가 있다. 현실적으로 내가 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얻을 수 있는 게 많다 이렇게 나오는 걸 보니까 아마 선물을 받으시거나 앞으로 미래에 대한 어떤 만족스러운 대답을 들으실 수 있을 그런 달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연인분과 함께 어떤 멋있는 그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돈이 많이 들어가는 달 이렇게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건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마 이번 달에 어떤 움직임에 의한 건강은 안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만약에 그냥 크게 여행이라든지 어디 멀리 떠나는 일이 없으시다고 한다면 상관없겠지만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낙상사고, 발목을 조금 다친다던가 어떤 그런 걸어다니다가 좀 삐끗한다던가 이런 부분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그거 외에는 별로 그렇게 크게 문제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가서 돌아다니실 때 그런 부분만 조금 조심하시면 크게 건강상으로 다른 이상은 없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결혼해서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 배우자와의 관계가 조금 힘들다, 어렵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배우자분이 뭔가 심리적으로 안정되지 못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그 안정적이지 못한 부분의 원인이 금전적인 것과 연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자분이 이번 달에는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힘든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옆에서 이제 잘 챙겨주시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도움이 좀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다 하시면은 도움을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염소자리 분들 중에서 이번 달에 분쟁, 소송, 유산과 관련된 이슈가 있으신 분들은 큰 손해, 내가 모르는 어떤 상황에 의해서 큰 손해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부분 주의하시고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염소자리 분들 이번 달 이동과 관련된 상황에서는요, 누군가와 함께 가는 여행이라고 한다면 상대방이 나를 좀 힘들게 할 수 있고 나의 상황을 어렵게 만들 수도 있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혼자 가는 여행이 아니라 누군가 같이 가는 여행이라고 한다면 그분과의 어떤 조화, 조율 이런 것이 필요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혼자 가시는 여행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은 그렇게 여행의 운이 좋은 달이 아니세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와 같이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볼 수가 있고, 만약에 누군가와 함께 가는 여행이라고 한다면 상대방 때문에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행을 혼자 가는 건 조금 위험할 것 같거든요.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족과 함께 가는 게 좀 더 나을 수 있기 때문에 가족과 함께 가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적인 부분에서는 뭔가 고민을 해서 신중하게 결정해야 되는 일들이 벌어진다 이렇게 나오네요. 회사를 다니고 계신 분들 아니면은 사업을 하시는 분들, 그 일이 당연히 이제 돈, 금전과 관련이 있겠죠. 좀 힘들고 버겁더라도 해결할 힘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신다 하더라도 나 혼자 결과까지 이끌어 나가야 되는 일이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사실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일이다, 내가 결정을 해야 되는 일이다 이렇게 봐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내가 결정해야 되는 일이고 내가 선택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좀 더 깊이 고민해 보시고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고 결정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가볍게 선택을 해야 될 문제는 아닌 것 같거든요. 심사숙고해서 결정을 내리셔야 하는 일로 보이기 때문에 너무 단시일 내에 결정하려고 하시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인분들, 친구분들과 관계에 있어서 현실적인 일보다는 그냥 즐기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뭔가를 계획하거나 생각을 정리하는 그런 거는 친구들과의 관계는 좀 맞지 않고요. 단순하게 그냥 재밌게 노시는 거, 여유롭게 즐기시는 거, 이런 거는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친구분들과의 관계에서는 크게 어렵거나 힘든 일은 없어 보입니다. 2018년도 12월달 염소자리 분들의 전체적인 운세 살펴봤습니다. 2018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행복하고 아름답고 즐거운 연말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